그 여자팀 맡을 때 혹시 형수님 반대 안 하셨어요?
우리 집사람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아무래도 신경이 남편이 착하신 분이 여자니까 여자들의 마음을 좀 잘 아니까 신경 많이 쓰일 것 같다 그런 거 좀 걱정 좀 하셨겠죠.
그런 건 없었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지금 옛날에 그 전성기를 지나서 농구가 요새 사실 좀 침체기에 빠져 있잖아요. 형은 옛날 국가대표 선수로 뛸 때 어떤 마음으로 뛰셨어요?
국가를 위해서 뛰었다고 봐야 되는데, 우리 시절에는 국가대표가 되면 태극기를 달잖아요. 단복에도 태극기 달고, 유니폼에도 태극기 달고, 코리아 달고, 이걸 하나의 자랑으로 생각하고, 뭐 자랑거리. 내가 그 태극기를 닮으로써 국가대표가 됐다는 그 자부심. 그건 뭐 거의 100%예요, 100%. 예, 그러니까 나의 그 조그만한 그 개인적인 이유는 있을 수가 없는 거야. 대승적 차원에서 국가대표라는 거가 하나의 목표고, 그 목표를 이뤘을 때는 그 국가를 위해서 뭐를 내가 해야 되나, 거기다 금메달을 땄다, 우승을 했다, 그러면은 그게 그 이상 그 바라는 게 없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조금 그런 거 생각하면 좀 슬퍼요. 요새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때하고는 다르지만 이제 우리 경제력도 커졌고, 이러기 때문에 선수들이 프로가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모든 게 요즘은 금전, 돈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국가대표로 선발이 되더라도 그 국가대표를 기피하는, 그러니까 나의 그 연봉 때문에 구단을 생각하고 내 연봉 때문에 그런 거가 우리 때하고 생각하는 게 너무나 차이가 나니까 오히려 좀 슬픈 감이 있어요.
그러시면요. 그 그 동파 형이 마지막으로 지금 농구계 후배들, 지금 농구가 또 침체기 아닙니까? 그래서 그 후배들에게 정말 간절히 부탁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그 한마디 해주시고 오늘 그 녹화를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끝이라 그러니까 제가 한 말씀 딱 드린다면은, 좀 전에 제가 지적했던 그런 부분들, 국가가 있고 자기 팀이 있고 자기 그 뭐라 그럴까, 그 영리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아무리 시대의 차이가 이렇게 현대로 왔다 그러지만은 그 국가대항전이라는 그런 거는 무시할 수 없는, 그리고 농구가 지금 많은 프로야구 축구 이게 밀리잖아요.
예. 예.
밀려서 많이 내려왔는데 이게 다시 인기를 얻고 팬들의 관심을 받으려면은 국제대회, 선수권대회 이런데 올림픽 같은데 자꾸 나와서 이렇게 거기서 성적을 내야 팬들이 체육관을 찾아오고 관심을 갖고 이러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건 안 오고 그건 안 오고 인기 얻으려고 그러면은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어느 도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선수들 개개인이 그 국가를 위해서 좀 더 우리 때만큼 막 그런 건 아니더라도 내 몸이 불편하고 내 몸이 피곤하고 하더라도 자기 팀도 속에서도 잘하고 국가대표에서도 잘할 수 있는 그런 거는 그 선수가 마음가짐과 그 노력 여하에 달려 있다고 봐요. 막 그런 식으로 좀 사고방식을 바꿔줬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아, 동파 형의 그 농구에 대한 사랑을 후배들이 좀 잘 이제 이 방송을 보시고 깨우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그 아주 귀한 우리 한류의 원조 신동파 형님 만나서 아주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자, 오늘 취중 진담에 한 잔 드시면서 속에 있는 얘기 다 풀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파이팅!
화이팅!
예.
네.